안녕하세요. 린네 프리즘입니다. 제가 오늘은 설백 아니나 TV님께 프리즘스톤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많이 기다리던 거예요. 근데 빨리 왔어요, 생각보다는. 이건 가위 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가위를 안 챙겨왔어가지고. 잘라볼게요. 뭐 있는 것 같아요. 앞에는 뭐 주소랑 그런 게 있어서요. 아니, 이렇게 있네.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아임스타 카드인데 일본판이에요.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사탕 덤. 진짜 너무 이쁘다. 아! 이게 제가 구매한 거예요. 너무 이쁜데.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이뻐, 이뻐! 죄송합니다. 이거 램, 이거 참. 초점 안 맞춰잖아. 죄송합니다. 초점은. 이건 레인보우 메이크업이에요. 이거는 제가 기대했던, 너무 이쁘네. 이거 제가 따로 시켰어요. 이거를 또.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엄청 갖고 싶었던 건데. 저기요, 좀 주세요. 죄송합니다. 이런 지퍼백이 있었네요. 일단 이거.
왜 안 맞춰질까요? 초점이? 초점. 초점을. 네, 이렇게 있고요. 아, 레인보우 스톤 진짜 이번엔 모았네요. 이렇게 있고요. 또 이거는 제가 또 있지만 이거는 하자가 더 없네요. 멀리서 보여드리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드레스는 똑같은 거를 일부러 두 개 구매했습니다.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내용물은요. 이렇게 어머, 카드가 이렇게 사탕? 이렇게 있어요. 내용물은요. 아, 왜 이리 안 돼. 네, 이렇게 이상으로 프리즘스톤 구매 후기였습니다. 빠빠.